처음은 누구에게나 낯설고 서툽니다.
저는 신입 때 너무 의욕이 넘쳐서 실수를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저는 뭔가 되게 천둥 벌거숭이 같았어요.
그냥 처음 시작하는 회사원의 모습? 어리버리하고 그랬겠죠.
긴장했던 기억만 계속 남아있어요.
열심히 해야겠다 그런 생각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처음이니까요. 이른 아침, 아직 차가운 초봄의 바람이 건물 사이를 맴도는 시간. 이제 갓 스물다섯 된 공일 년생 가람씨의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출근한 지 아직 백 일도 안 된 가람씨는 홍보실 미디어팀의 신입 공무원입니다. 구정을 홍보해야 하는 미디어팀은 타 부서와 협조할 일이 많아 공문을 보낼 일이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 가람씨에게는 공문서를 작성하는 것도 결재받는 일도 긴장의 연속입니다.
팀장님한테 자신 있게 가져갈 수 있어요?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더 확인해봐야 돼요. 저는 그 올리기 전에 계속 확인하는 것 같아요. 네, 혹시 실수할까 봐.
수도 없이 봤건만 몇 번이고 더 확인하고 나서야 일어나는 가람씨.
팀장님, 이거 결재 한 번만 해주세요.
결재?
이상하게 팀장님 앞에만 서면 어깨가 움츠러듭니다.
요거 이렇게 부서에다 공문 보낼 때 처음 시작할 때 우리 이제 계획서 세운 거 있잖아.
네.
그거를 이제 대우를 따서 이제 작성을 해야 되고, 음, 요거는 우리가 부서에다가 뭐 이제 제출하라고 하는 내용은 아니니까 행정사항보다는 협조사항이라고 이제 작성하는 게 맞거든.
네.
그리고 나머지 문구는 내가 조금 더 이제 부드럽게 작성해서 한번 이제 보여줄게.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수정을 하면 될 것 같아.
아, 네.
생각보다 방대하고 의외로 전문적인 공직 라이프를 슬기롭게 헤쳐나가기엔 아직 배울 것 투성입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도 참 많을 시기이기도 하죠.
어, 네.
그럴 땐 옆자리 선배가 제일 든든합니다.
아, 이거예요? 아, 아, 감사합니다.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어, 이제 출장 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출장 준비는 뭐 보통 어떻게 해요?
짐도 챙기고 또 리모컨도 챙겨서 가요. 네.
리모컨 왜 챙겨요?
동사무소 가는데 혹시 티비가 꺼져 있으면 제가 직접 켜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혹시 몰라서 챙겨요.
어, 매번 이렇게 동을 그러면 다른 동 다른 동 이렇게 다 도시나요?
아, 가끔 가요. 네. 보통은 구청 위주로 많이 점검하고 동사무소는 가끔 나가요.
사실 가람씨는 운전 경력과 공무 경력이 같습니다. 혼자 오르는 출장길도 홀로 하는 운전도 어색한 건 그 때문이죠. 그래도 목적만큼은 절대 잊지 않습니다.
거기 이제 티비가 있는데 저희가 각종 홍보할 것 영상들을 관리하거든요. 거기 내보내면서. 그래서 그게 잘 나오고 있는지 점검하러 가요.
오늘의 목적지인 구월 일동 행정복지센터까지는 구청에서 십 분 거리지만 초보 운전자 가람씨에겐 십리길처럼 멀게 느껴집니다.
오.
아, 네.
그런데 뭘 그렇게 확인하는 걸까요?
아, 됐어요.
아, 열어서 확인해야 돼요.
네. <laughs> 어, 일자 맞나요?
몇 번이나 확인했어도 마음이 놓이지 않는가 봅니다. 출장만 오면 앨리스가 되는 가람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앨리스에게 시계토끼가 길잡이였다면 가람씨에게는 리모컨이 시계토끼인 셈.
어, 지금 티비가 꺼져 있어서 어, 안 켜지네요. 한번 직원분한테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거 티비가 꺼져 있는데 왜 꺼져 있는 거예요?
아, 제가 켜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시계토끼는 행정복지센터의 직원이 되어주었네요.
아, 따로 리모컨이 있어요?
네, 이 리모컨으로 껐다가 켰다가 조작할 수 있습니다.
갖고 다니시는 리모컨은 안 되는 건가요?
네, 이거는 구청만 되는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리모컨은 쓸모가 없었지만 무사히 디아이디 점검을 마친
음, 이게 자동으로 잘
네, 평상시에는 잘 켜져 있습니다.
가람씨.
혹시 만약에 안 되면은 그 남동구청 홍보실로 전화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전화 드리겠습니다.
아, 네.
리모컨.
아, 네.
점심시간이 다 돼서야 사무실로 돌아온 가람씨. 이제야 긴장이 좀 풀리는가 봅니다.
아직이요.
아직도 안 먹었어?
네.
식사하러 안 가세요?
아, 원래는 열두 시에 식사인데 오늘은 지킴이라서 이따 한 시까지 기다렸다가 먹어야 돼요.
오늘의 점심지킴이인 가람씨. 국가공무원 복무규정 제구 조에는 공무원 점심시간을 낮 열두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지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민원은 시간 제약이 없죠. 그래서 남동구청에서는 돌아가며 점심지킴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킴이 이렇게 하시면은 보통 어떤 거 하세요?
어, 보통 누가 오시면은 그때 대응해드리고요. 아니면 중간에 전화가 오면 그때 전화 받아요.
민원 전화가 왔습니다.
김가라입니다. 아, 네. 제가 그러면 연결해드릴게요. 네.
점심시간 전화가 많이 와요?
보통 다른 부서의 어떤 업무에 대해서 찾으시는 전화가 많이 와서 여기로 전화 주시면 된다고 알려드리면 돼요.
처음에 전화 받을 때 안 힘들었어요?
아, 저도 전화는 되게 어려워해서 처음에 많이 힘들어서 약간 여기 메모장에 적어놓고 그거 보면서 전화했었어요. 어, 보통 저희가 민원 전화를 처음 받아보니까 막 안녕하세요. 그 민원인분은 선생님이라고 해야 되거든요. 네, 그것도 적어놓고 보통 어떤 전화 주셨는데 그 전화는 어느 부서 업무다. 그래서 기다려 주시면 이 부서로 연결해드리겠다. 이런 걸 이제 대본으로 적어놨었어요.
드디어 한 시, 기다렸던 식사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식사하러 안 가세요?
아, 네, 이제 가려고요.
한 시 딱 되니까 나가시네요?
네.
뭐 먹으러 가요?
아, 오늘 구내식당이요. 네.
맛있게 드시고 오세요.
네.
오늘은 신입공무원 전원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청렴 교육을 받기 위해서인데 공직 생애주기별 교육 중 신입 공무원과 간부 공무원에게 이 교육은 필수 코스입니다. 오랜만에 만난 동기들이 반가운지 어느 때보다 환한 가람씨의 얼굴. 사무실에선 긴장 일색이던 신입 가람씨는 지금 이 자리에 팀장이 됐습니다. 교육이 한창인 와중 교육장 한켠에서는 분주하게 무언가가 준비되고 있는데요. 바로 오늘 교육의 하이라이트, 청렴 지갑 만들기 키트.
드디어 바느질 시작. 서툰 솜씨로 한 땀 한 땀 꿰어가지만 잘 되지는 않는가 봅니다.
바늘이 잘 안 들어가요.
결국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한 가람씨.
잡은 상태에서 올리고 빼고 이렇게 내려갈 때도 사선으로 절로 빼고 이렇게 줄이.
아,
손에 익지 않은 바느질.
아,
한 땀 한 땀 어긋나지만 그 서툰 흔적이 가람씨의 지금을 닮았습니다.
이게 아니라 잡았죠?
네.
얘를.
아까보다는 근데 모양이 안 예뻐요.
음, 아, 그러네.
<laughs> 여기는 괜찮은데.
괜찮아. 음, 괜찮아.
음.
거의 다 돼간다.
서툰 오늘이 있어야 단단한 내일도 생기는 법. 시간이 걸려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시작이라는 이유만으로 충분하기 때문이죠.
아, 네. 네. 아, 네.
단단한 지갑의 가죽은 앞으로의 공직생에 든든한 방어막이 되어줄 겁니다.
뭔가 뿌듯하고 네, 좋아요.
삐뚤빼뚤한 실땀처럼 삶도 늘 반듯하게만 흐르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살아가다 보면 삐뚤빼뚤함은 삶의 무늬가 되어 나만의 이야기가 되어줄 겁니다. 엉킨 실땀도 결국 제자리를 찾아가는 것처럼.